채점해볼게. 204페이지 196번에 마이너스 6분의 125, 197에 3분의 2, 198에 3분의 7, 그 다음에 8 넘기고 200번에 마이너스 1, 8, 2분의 3, 22. 그 다음 2. 몇 번 틀렸어?
200번에 3번.
3번. 답 이상하다는 거 아까 앞에 그거지?
네.
어, 됐어. 안 해도 되지? 어. 200-3번에 절대값이 있어도 그냥 하시면 돼요. 쫄지 말고. 잘 봐. 200-3번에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1 곱하기 integral 1x 절대값 t 마이너스 4 dt. 야, 그럼 모르겠고 얘를 잠시 내가 fx, 그러니까 ft로 잠시 치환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 integral f니까 얘를 정적분 때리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1이 되겠지, 얘들아? 요 놈이 large 얘가 그러니까 요건 거야. integral 1x ft dt인 거야. 그래서 적분하면 large f의 x 빼기 1. 그 다음 분모에 limit x가 1로 가고 원래대로라면 유찬아 그대로 내려와서 누가 있어야 돼?
X 빼기
근데 x제곱이네? 그럼 옆에다가 넘겨주자. 요렇게. 그래서 여기 앞에는 얘들아 large f prime 1이죠. 그 다음 1 대입하면 2분의 1이죠. 결론 2분의 1 small f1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식 자체 너가 위에서 fx를 절대값 x-4라고 놨잖아. 그냥 대입하면 돼. 1 대입하면 정답 2분의 3 끝. 괜찮 이해했지? 오케이. 잘하셨고 넘겨서 208페이지 227번 풀어봐. 쌤 요거 지울 동안 227번.
첫 번째, 주어진 힌트를 유찬 뭐 해야 돼, 얘를? 상수 문자.
2
미분해서 써놔봐. 그러면 fx는 x제곱 플러스 n이 될 테고, 그리고 f1은 4라고 했으니까 n은 3이 되려나? 그럼 x제곱 플러스 3까지 나와 있는 상태.
해주시는데
그 다음 두 번째 거 해볼게, 유찬씨. 그럼 얘를 잠시, 야, 헷갈리지 마. 요 놈 자체를 그냥 잠시 뭐 g라고 놔. GT를 t가 뭐야, f가 있으니까 이렇게 놓으면은 얘는 얘들아 large gx에서 large g 마3을 뺀 거야. 그럼 유찬씨 분모에 누가 있어야 정상?
x 더하기 3
x 플러스 3인데 얘네? 그럼 옆으로 빼서 곱하기 뭐라고 써야 돼?
x 빼기 3 마이너스
그렇지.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3이다.
밑변 구하시면 이렇게 되는데
따라서 얘는 유찬아 뭐야? Large g prime
마이너스 3
마3이고 마3 대입하면 마이너스 6분의 1. 따라서 마이너스 6분의 1 곱하기 g 마이너스 3. g가 뭐였는데? 얘였잖아. 끝이죠? 마무리하세요.
이렇게 삼각형 ABC 만들면 되는 거야. 자, 밑변 곱하기 높이 이로 구하죠. 그죠? 그러면 제일 먼저 그냥 삼각형 넓이를 구해라 그랬으니까 밑변을 먼저 결정해 주면 AB는 밑변을 뭐로
정답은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18.
여기까지 합시다. 숙제 내드릴게요. 지금 한 대까지 숙제.
밑변을, 그럼 A 밑변을 AB로 한다.
<coughs> 208페이지까지 숙제고 오늘 가셔서 208페이지까지 개념을 푸세요. 그 다음 말레.
두 점 사이의 거리죠. 그렇죠? 어느 쪽 거리는
어디부터 하면 돼요, 유찬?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죠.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자, G,
132부터야?
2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맞나?
네.
132페이지부터 137페이지까지 숙제. 오케이? 중간중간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뭔 요일이야? 목요일? 토요일까지. 유찬아, 토요일에 늦지 마라잉. 여기까지 합시다. 얘들아 고생 많으셨어요. 합시다.
그럼 이제 높이만 구하면 되잖아. 높이가 T는 이렇게 t다, 그치?